7월 9일 일요일 한국 상담회 예약이 마감되었습니다. 성원에 힘입어 7월 8일 토요일에 추가 상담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토요일 상담회도 마감되기 전에 더보기란에 신청서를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주에서 생애 첫 집을 거주용으로 구입할 때요. 호주의 주정부가 cash 지급이라든지 세금 면제 또는 할인 등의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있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18세 이상의 호주 시민권자, 영주권자는 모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첫 주택 구입자라면 꼭 알아두어야 할 내용입니다. 남들은 이 혜택을 받으면서 스마트하게 집을 사는데 나만 이 내용을 몰라서 기회를 놓친다면 많이 아깝겠죠? 말 그대로 생애 첫 집 First Home Buyer 혜택이기 때문에요. 단 한 번 받을 수 있는 혜택이므로 이번 기회에 영상을 잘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자료의 출처는요. 각 state government 웹사이트의 First Home Buyer Grant and Assistance라는 항목의 정보를 토대로 마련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호주는 회계 연도 마감이 6월입니다. 새로운 회계 연도가 7월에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호주 정부의 예산안이라든지 복지 정책 등이 매년 7월 1일부터 바뀌는 내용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7월 1일부터 새로이 적용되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잘 파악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First Home Buyer 혜택은요, state government에 따라 조건이 다릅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시드니가 속해 있는 뉴사우스웨일스주의 혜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명칭은 First Home Buyer 혜택으로 통일하도록 할게요. 먼저 First Home Buyer 혜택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First Home Owner Grant라고 해서요. Cash 1만 불, 한화로는 약 870만 원 정도를 집을 살 때 보조금으로 주정부에서 지급을 해주는 제도인데요. 대상 매물은 brand new home, 즉 새 집이어야 하고요. 개인에게 명의가 넘어가지 않은 developer, 개발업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완공된 새 매물이라든지 앞으로 지어질 off the plan 매물, house and land package 등이 해당이 됩니다. Off the plan의 매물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요, 업로드된 영상이 이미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이 영상도 꼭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Grant 1만 불을 받을 수 있는 대상 매물이 새 집에 해당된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요. 모든 가격대의 매물이 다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요. 60만 불 이하의 새 매물을 구입하실 경우에 1만 불 cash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House and Land Package의 경우에는 땅값과 건축비를 합해서 75만 불 이하를 구입하실 경우 1만 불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First Homeowner Grant라고 해서 cash 1만 불 지급 외에요. 또 한 가지 혜택이 더 있습니다. 바로 집을 살 때 내야 하는 stamp duty라고 하는 세금을 면제받거나 할인받는 혜택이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경우에는 구입 가격의 대략 4에서 4.5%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을 stamp duty라고 하는 세금으로 내야 하는데요. 꽤 부담이 되는 금액입니다. First home buyer의 경우에 거주용으로 매물을 구입하시면요. 80만 불 이하의 새집과 헌집을 구입할 경우 이 stamp duty는 전액 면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80만 불 매물 구입 시 내야 하는 stamp duty는 3만 1,090불로 한화로는 약 2,700만 원 정도인데요. First home buyer는 3만 1,090불을 내지 않아도 되게 올해 7월 1일부터 변경이 됩니다. 기존에는 조건이 62만 불 이하의 매물이 stamp duty 면제 대상이었어요. 특히 시드니와 같이 집값이 비싼 곳은 65만 불 이하의 매물을 찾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이제 80만 불까지 stamp duty 면제 대상이 되다 보니까요. 특히 시드니 first home buyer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소식이기도 했고요. 자, 또한 80만 불에서 1 million까지의 매물은 stamp duty 할인이 적용되는 것도 이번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House and Land Package의 경우에는요, stamp duty 면제 대상이 되는 가격은 땅값이 35만 불 이하의 경우에 전액 면제가 되고요. 땅값이 35만 불에서 45만 불 사이는 stamp duty의 할인이 적용됩니다. House and Land Package에 대한 상세한 내용도 업로드된 영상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이 영상도 함께 보시면 House and Land Package에 대한 더 빠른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뉴사우스웨일스의 First Home Buyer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알기 쉽게 정리했으니까요. 주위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주의 First Home Buyer 혜택에 대해서도 자료 잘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자료 정리하고 영상 만들고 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응원 댓글이 달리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 댓글 간단하게라도 한마디 써주시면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이 한 몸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버했나요? <laughs> 예, 더 자세한 정보 필요하시면 저희 시드니와 캔버라에서 개최하는 세미나 참석해 주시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상담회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세미나 참석 힘드신 분들 줌미팅 가능하니까 신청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내용 나와 있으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구독하셔가지고 편안하게 호주 부동산 정보 받아보시고요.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 매물 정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카톡 채널 추가해 주시면요. 더 자세하고 사실은 더 좀 돈이 되는 정보, 예, 이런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대대적으로 광고가 힘든 매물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좀 귀한 매물 정보들은 또 저희가 카톡 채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